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출입국 최신 소식과 재외동포 F4 비자 연장에 대해 간단히 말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7월 1일부터 외국인의 국내 체류기간을 여권 유효기간 내에서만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럼 그의 예외 체류 자격으로는 영주자격 F5, 난민인정자 F2, 인도적 체류허가자 G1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은 여권 유효기간과 상관없이 외국인에게 체류기간을 부여했습니다. 2. 여권이 만료되어도 재발급받지 않은 2020년 기준 여권 만료 외국인이 96,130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2. 여권 변경사항을 신고하지 않아 2019년 여권 정보 변경신고 위반 건수의 약 8,768건의 과태료 11억에 달했다고 합니다. 3. 여권 정보가 상이하여 정확한 출입국, 체류 현황 파악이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2021년 7월 1일부터는 여권 유효기간 내에서 체류기간을 부여합니다. 1. 여권 변경 신고 위반 과태료 처분이 감소되고 2. 여권 정보 상시 현행화로 정확한 출입국 체류 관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본인이 여권을 새로 받았을 경우에는 출입국 관리법에 따라 15일 이내 관할 지방 출입국 외국인 관서에 신고하여야 합니다. 기간이 초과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체류기간 부여 기준 개선으로 외국인 체류관리가 더 원활하게 진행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재외동포 F4 비자가 체류기간 연장 허가를 받을 때에는 소득금액 증명원이 발급받을 필요 없다네요. 단 재외동포 F4 비자 등 영주자격 F5 비자 또는 다른 비자를 받으려고 할 때에는 반드시 재직증명서와 세무서에서 발급한 소득금액 증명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본 소식은 참고로만 하시고 확인하시려면 국번 없이 1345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빨리 정확하고 유용한 소식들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하면서 좋은 하루 되세요.